네, 안녕하세요. 김종욱입니다. 자, 유튜브로 배우는 coding Git, GitHub 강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은 Git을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Git을 주로 사용하는 환경이 뭐 Windows, 그리고 macOS, 그리고 Ubuntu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Windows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Windows 버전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치 파일을 구하기 위해서 자, Git의 어, official 사이트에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먼저 주소는 git dash scm dot com이라는 이 사이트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접속하게 되면 여기 다운로드라는 메뉴가 있고요. 이 다운로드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오에스에 맞는 것을 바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뭐 macOS, Windows, Linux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먼저 Windows 버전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다르게 선택을 하지 않아도 나한테 맞는 버전이 기본적으로 다운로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용량은 사십사 메가 정도이기 때문에 금방 다운로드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끝나고 나면 바로 눌러서 네, 설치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치에 필요한 권한을 이렇게 승인을 해주고 나면, 자, 간단한 라이센스 정책, 뭐 지엔유 라이센스다 이런 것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설치할 디렉토리, 그리고 어떤 것들을 설치할 거냐 이런 것들을 묻는데 일단 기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요건 뭐냐면 Git에서 어떤 edit를 어떤 걸 사용할 거냐라고 묻고 있는데요. 일단은 기본 에디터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 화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Git을 사용을 할 때, 어, bash shell에서만 사용을 할 거냐 이렇게 하면 Windows command prompt에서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옵션을 선택을 해드리기를, 선택을 해주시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command line하고 다음에 또 다른 데서도 다 쓸 수 있게끔 네, 일단은 두 번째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로 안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 Windows command prompt에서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이 두 번째 옵션을 선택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자, 그 다음에 에스에스에이치에 대한 옵션을 묻는데요. 이것도 오픈 에스에스에이치로 기본으로 놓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러리도 똑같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체크아웃 스타일을 어떤 걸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묻는데요. Windows 스타일로 할 거냐, 유닉스 스타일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묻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첫 번째, 피씨에서 사용할 때는 첫 번째 옵션이 가장, 어, 제가 사용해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를 선택을 하는 게 좋더라 라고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터미널에 대한 정보를 주는데요. 터미널에 대한 정보도 역시 기본으로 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옵션들 나오는데 이런 것들도 다 기본값으로 놓고 사실 바꾼 게 없어요. 그냥 대부분 다 다음 다음 하시고 바로 넘어가시면 설치가 끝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제 Git과 관련되어 있는 파일들이 설치가 되는데요. 어, 설치되는 파일들을 보시면 이제 윈도우즈에서도 bash shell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하나가 설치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command prompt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버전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끝나고 나면 이제 release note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번 버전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실행을 하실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저는 지금 윈도우즈 텐을 쓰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git이라고 치면 git bash라고 하는 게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 요걸 실행을 시켜보면 자, 이렇게 지금 제 피씨는 윈도우즈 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bash shell이 바로 나와서 여기서 엘에스와 같은 명령도 먹히고요. 엘에스 에이엘 이런 것들도 먹히고 여기서 바로 git 버전, 자, 이런 것들을 해보면 바로 버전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터미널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네, 바로 command prompt를 이용을 해서 여기서 나오는 명령 프롬프트 상에서도 바로 git 명령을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똑같이 이렇게 명령을 바로 실행을 시켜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맥오에스에 설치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오에스 쪽을 선택을 할 때는 여기서 똑같이 예, 여기 맥오에스를 선택을 하시면 네, 바로 다운로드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한 번에 다운로드가 안 된다면 네, 여기를 클릭해서 우리가 좀 더 다운로드를 시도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광고가 좀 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용량은 피씨 버전보다 조금 작아요. 그래서 한 삼십삼 점 구 메가 정도로 나오는데요. 자, 이제 다운로드가 끝났으면 이 파일을 열어서 바로 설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설치가 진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압축이 풀리면서 이 안에 있는 이 피케이지, 패키지 파일이 바로 보이죠. 그리고 설, 설명서인 뭐 README 파일 같은 것도 보이는데, 자, 바로 이렇게 열었을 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확인되지 않은 개발자가 배포했습니다. 네, 이럴 때 열기를 눌러서 바로 열어서 설치를 계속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는 공식 사이트에서 다운받았기 때문에 일단 믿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라이선스 같은 걸 물어보고, 그 다음에 설치 유형 이런 것들을 역시 물어보게 됩니다. 자, 역시 설치를 누르게 되면 네, 관리자 패스워드를 한 번 더 요청을 하고요. 바로 설치가 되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금방 끝났죠. 그래서 맥 버전도 굉장히 수월하게 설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분투 버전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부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설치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이제 우분투 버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명령어로 쉽게 또 설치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분투에서는 일단 이런 명령으로 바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Apt get 다음에 install git. 자, 이렇게만 하시면 바로 끝나는데, 자, 여기 보면 그냥 제가 apt get install git이라고 하니까 permission이 없다라고 해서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sudo라는 명령을 하나를 더 써서 apt get 다음에 install git. 자, 이렇게 하시면 바로 패스워드를 묻는데요. 네, 패스워드를 주니까 바로 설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분투 버전이 제일 간단해요. 이렇게만 하시면 끝납니다. 네, 보시면 네, 이렇게 잘 실행이 됐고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분투 버전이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macOS 같은 경우에는 macOS에서 제공하고 있는 개발 툴인 Xcode를 깔면 이미 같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Xcode가 설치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추가로 설치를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맨 마지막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Git을 설치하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이 Git에 자기가 누군지를 알려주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명령을 주셔야 되는데, 자, git config라는 명령을 먼저 써주시고요. 다음에 어, global, 다음에 user 점 name 해서 자신의 이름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뭐 한글로 써주셔도 되긴 하는데, 예, 가급적이면 영어로 영욱킴. 자, 이렇게 해서 제 이름을 줬고요. 두 번째로 이메일 주소를 하나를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역시 글로벌의 유저의 이메일이라고 하고 제 이메일 주소를 어, 네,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만 하시면 이제 Git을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설치된 Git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제 설명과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